KBO 리그는 오직 티빙에서.
한화이글스와 기아타이거즈의 더블헤더 이 차전 맞대결 박용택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일 번 이원석, 이 번 페라자, 삼 번 안치홍, 사 번 타자 노시환, 오 번 채은성, 육 번 문현빈, 칠 번 김태형. 세 경기 십육 이닝 동안 이 승 무패 일 점 육구의 평균 자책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번 서건창, 이 번 소크라테스, 삼 번 김도영, 사 번 타자 나성범, 오 번 이우성, 육 번 이창진, 칠 번 최원준. 올 시즌 일곱 경기 십이 이닝 동안 이 승 일 패 사 점 오영의 평균 자책.
타석에 바로 체인지업을 노려서 홈런을 만들어냈어요.
빠른 타구 순식간에 삼 루간을 갈라놓습니다. 더블헤더 이 차전 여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도영 안타. 딱하는 소리와 함께 오른쪽 나성범도 안타. 깊숙한 위치에 떨어집니다. 김도영 순식간에 삼 루 통과. 벌써 홈으로 들어옵니다. 세 베이스를 내달렸습니다. 김도영의 득점. 나성범의 적시타. 스코어 일 대 영 기아타이거즈. 오른쪽 밀어칩니다. 휘어져 나갑니다. 페어존에 떨어졌어요. 이창진 발걸음 이 루까지 옮깁니다. 가볍게 미끄러져 들어갑니다. 이 루타.
빠른 공과 슬라이더가
낮은 공 이 루수. 빠른 걸음 일 루에서 아웃카운트 올라갑니다.
이제 구분하기가 타자 입장에서 쉽지가 않은 거죠.
네.
되겠죠.
땅볼 전진 수비에 걸려듭니다. 홈에서 태그 세이프예요. 주자 살았습니다. 이재현 포수는 비디오 판독을 요청합니다. 스코어 이 대 영. 오, 원심이 유지됩니다. 세이프. 득점 인정. 좋은 설정을 확실하게 해줬습니다. 당기면서 삼 루간을 열었습니다. 정확한 타격 그리고 안타. 주자는 스타트 때렸고 땅볼 타구 이 루는 포기. 일 루에서 타자 주자만 잡습니다. 몸쪽에 붙였고 높게 뜹니다. 포수가 직접 다가가서 처리합니다. 타자 이원석 마운드를 타고 유격수 옆까지 뺍니다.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삼 회 초 한화이글스의 첫 득점, 추격의 점수가 나왔습니다. 이 대 일.
될 것 같아요.
예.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페라자의 안타. 반대 투구 이 루수 잡아냅니다. 이렇게 이닝 종료. 삼 회 초 한화이글스의 공격, 이원석 선수의 쫓아가는 일 타점 적시타가 터졌습니다.
다시 강한 타구 삼루간을 열었습니다. 아, 두 타석 만에 멀티히트 게임.
야, <laughs> 참.
<laughs>
나성범 선수가 제일 좋아하는 코스예요.
높게 올라갑니다. 왼쪽. 어?
아, 지금은 그렇죠.
타격 방해인가요?
네.
예. 스윙에 닿았네요.
네네. 공이 들어가는 곳에 네, 닿네요.
예. 예.
닿으면서 나왔네요.
걷어내면서 왼쪽 안타! 이 루 주자 홈으로, 한 명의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입니다. 오 번 타자 이우성의 적시타.
욕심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누가 감독이라도 아마 그럴 겁니다.
네.
오! 투수 글러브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일 루 아웃입니다. 한꺼번에 두 개의 아웃 카운트가 올라갑니다. 자, 실점을 했지만 바리아 선수 극적으로 아웃 카운트 두 개를 스스로 잡아내면서 잘 맞은 타구 좌중간 떨어집니다. 좌익수 한 번 떨어뜨렸고 김태군 갑니다.
오!
이 루 이 루에서 세이프.
야.
오,
이게 좀 코 쪽이 눌렸을 것 같아요.
아,
네.
아, 코가 맞네요.
<laughs> 네네네.
아,
그러니까 이제 헬멧 이제 창 쪽이 코를 좀 찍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예, 그렇습니다. 아, 고통 빗맞습니다. 내야 하늘 높게 이루수가 잡아냅니다.
그러니까 프로겠죠. 네.
풀카운트 나가다 멈췄습니다. 노스윙 볼넷. 이걸 서건창이 버텼습니다. 볼입니다. 강한 타구 일, 이간을 열었습니다. 김태군 삼 루 돌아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소크라테스의 일 타점 적시타. 스코어 사 대 일 석점 차로 달아납니다.
오.
오, 멈춰? 어, 맞았다고 지금 제스처를 취했나요? 우와, 참, 예.
자, 맞지 않은 걸로.
아, 예, 안 맞았습니다.
네. 결국에 그냥 원심.
예, <laughs> 다시 장비를 착용했습니다.
네.
스윙! 허공을 갈랐습니다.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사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 이번 이닝까지 점수를 뽑으면서 사 이닝 연속 득점에 성공합니다. 걷어냅니다. 센터 쪽의 안타. 페라자 오늘 이 안타 경기. 투 앤 투에서 갑니다. 오, 몸쪽. 오, 스윙 인정이에요. 방망이 돌았습니다.
피하면서 그게 이제 스윙까지 또 이어지는 상황들이 좀 생... 아, 지금은 파울팁이네요.
아, 지금은 파울팁입니다.
네, 파울팁이네요.
예, 방망이에 맞았습니다, 여러분.
파울팁. 네네. 네네네.
바로 잡습니다.
파울팁. 파울팁이에요.
걷어냈습니다. 왼쪽 하늘 높이 담장! 맞고 떨어집니다. 페라자 삼 루에서 브레이크를 겁니다. 노시환은 천천히 이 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 주자 삼 루와 이 루. 이번 이닝 세 타자를 상대하고 마운드를 내려가고 있습니다. 일 승 삼 패 이 홀드 사 점 일오의 평균 자책. 투 앤 투 멈축 스윙 삼진 백오십일. 본인의 무기를 꺼냈습니다.
자, 일 사 이 삼 루 상황에서 그냥 이제 김태현 선수고요.
변화구 스윙 삼진. 오른쪽 안타입니다.
야,
원앤투 바깥쪽 스윙. 안타 없이 출루는 볼넷뿐이었습니다. 때립니다. 안타를 이렇게 뽑습니다. 선행주자 스타트를 먼저 했고 김태군은 삼 루까지 두 베이스를 내달렸습니다. 투구수 백여덟 개를 기록하면서 오늘 역할을 다 했습니다. 삼 홀드 일 세이브 팔 점 영육의 평균 자책점. 이 루수 라인 드라이브. 타석엔 팔 번 타자 이재환. 부드럽게 밀어서 일 루수 미트 옆을 뺍니다. 이재현의 오늘 경기 첫 안타. 이 승 일 패 팔 홀드 일 세이브 삼 점 사구의 평균 자책. 몸쪽 큰 바운드 투수가 잡고 빙글 돌아서 일 루 아웃입니다. 삼 구 오른쪽 우익수 낙구 지점 포착. 이 타구를 잡아냅니다. 전상현 선수는 올 시즌 서른여섯 경기 삼 승 삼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좀 감을 잡아가고 있어요.
낮은 볼이 됩니다. 볼넷. 사 번 타자 노시환입니다. 밀어칩니다. 멀리 우중간 우익수 몸 날리면서 낚아챕니다.
오. 자, 이번에는 전상현 투수를 도와줍니다.
마운. 네, 지금 시간이 저녁 여덟 시 사십육 분이고요.
네.
달리고 쏩니다. 이 루 점프하면서 낚아챕니다. 이 루에서 세이프. 낮게 떨어뜨렸지만 속지 않았습니다. 다시 승부. 높은 볼 방망이 돌았어요. 스윙 삼진. 승패 홀드 세이브 기록 없이 평균 자책점 십삼 점 구칠을 많은 한화이글스 팬들의 심금을 울렸던 그 투수가 맞습니다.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아, 오늘 김태군 선수 삼 안타 불방망이를 휘두릅니다.
야.
딱 하는 소리와 함께 내야를 뚫어냅니다.
주자 이 루와 일 루 스윙! 서건창의 방망이가 허공을 가르면서 이렇게 삼진으로 이닝에 마침표를 찍고 있습니다. 이 승 삼 패, 십 홀드 이 세이브, 삼 점 오이의 평균 자책을 오른쪽 구석으로 이루수 하늘을 보면서 달렸습니다.
오, 잡아냈네요.
어, 잡아냅니다. 홍종표의 수비. 아, 지금 자세를 보더라도 엄청난 그리고 어려운 각도였는데, 자, 몸쪽 낮은 볼 스트레이트 볼넷이 됩니다. 황영묵 선수가 들어갔네요.
네.
원앤투 때렸습니다. 이루수 잡고 이 루 먼저 넘어지면서 잡았습니다. 아웃입니다. 땅볼 유격수 품에 안고 길게 일 루까지 아웃 카운트를 잡아냅니다. 경기 종료. 더블헤더 이 차전 최종 스코어 사 대 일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를 거두면서 오늘 어, 반나절 동안 두 경기 일 승씩을 양팀은 나눠 갖고 있습니다.